안녕하세요, 이우성입니다. 저는 지금 하루 일정을 다 끝내고 이렇게 편안하게 혼자 라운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는 거에 대해서 좀 상황별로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라운드 하면서 한번 필드 레슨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경사지에서 어프로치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 지금 왼발이 높은 아주 심한 경사에 와 있습니다. 대부분 공이 그린보다 짧게 떨어졌을 때 이렇게 왼발이 높은 오르막 경사에서 어프로치를 정말 많이 하게 되잖아요. 자, 이런 곳에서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는 게 첫 번째로는 공을 올바르게 맞추지 못하고, 두 번째는 거리를 맞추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왼발이 높은 경사에서는 내가 공을 띄우려고 하지 않아도 공이 저절로 잘 뜹니다. 그러니까 내가 애써서 막 이렇게 들어 올리거나 공을 띄울 필요가 일단은 절대 없다라는 점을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공의 위치는 항상 높은 쪽에 놓아야 합니다. 그러면 지금 왼발이 높으니까 공을 오른쪽에 놓는 게 아니라 평소에 오른쪽에 놨어도 왼쪽에 놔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왼쪽에 놔준 상태에서 이제 중심을 잘 놔야 되는데, 대부분 왼쪽이 높으면 체중을 오른쪽에 놓기 위해서 몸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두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놓으면 절대 공을 올바르게 맞출 수가 없어요. 자, 오른발로 체중을 싣는다가 아니라 오른쪽이 무너지지 않게 지탱을 해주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지금 제 모습을 보면 왼발을 밟고 있는 게 아니라 왼발에 체중이 하나도 실리지 않은 상태에서 쳐주면 공이 알아서 아주 쉽게 뜨고 공도 올바르게 맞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체중을 오른쪽에 놓기 위해서 몸 전체가 이렇게 가거나 그러면은 지금 저도 뒤뚱뒤뚱하게 이렇게 중심을 잡기가 어려워 보이죠. 몸 전체가 가는 것이 아니라 마치 한 발로 서 있듯이 지탱을 한다라는 느낌이 정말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른발이 무너지지 않게 지탱을 해준 후에 공을 왼쪽에 놓고 그대로 지나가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상태가 되면 지금 보였던 것처럼 공이 아주 쉽게 뜨게 됩니다. 쉽게 뜨고 공이 덜 구르기 때문에 평소에 쳤었던 거리보다 좀 덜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평소보다 조금 더 쳐준다 라는 느낌으로 거리를 맞춰주는 거예요. 지금 볼 위치, 그리고 중심, 거리감을 생각하고 <laughs> 치니까 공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왼발이 높은 경사에서는 사실 선수들은 오히려 더 좋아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공이 잘 서기 때문에 훨씬 더 핀을 공략하기 좋다라는 이점이 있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경사지에 있다면 무조건 어렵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공이 덜 구른다는 그 이점을 활용해서 볼의 위치를 올바르게 놓고 오른발을 지탱해 주시 내 중심을 무너지지 않게 만들어주고 그 상태에서 거리가 맞게 쳐준다면 정말 좋은 결과가 나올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너무 클럽을 이렇게 땅을 파듯이 떨어뜨리는 것보다는 지나가듯이 가준다 라는 느낌으로 스트로크를 해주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왼발 내리막 경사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왼발이 낮은 경사로 왔습니다. 이런 경사는 대부분 그린이 넘어갔을 때 왼발이 낮은 경사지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요. 이곳에서는 딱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첫 번째로는 클럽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왼발이 낮다라는 거는 내가 샌드를 쳐도 피칭이나 9번 각도로 맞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굴러갑니다. 평소에 A 웨지나 피칭 웨지로 어프로치를 했다면 이렇게 왼발이 낮은 경사에서는 샌드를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내가 평소에 가지고 있었던 거리감대로 쳐도 그 똑같이 공이 가게 되거든요. 두 번째로는 볼의 위치를 잘 놓으셔야 됩니다. 볼의 위치가 평소에 똑같이 놓게 되면 오른쪽이 높기 때문에 뒤를 치거나 이렇게 탑을 쳐서 떼구르르 굴러가는 샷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정확히 공을 맞추기 위해서는 오른발이 벗어날 정도로 공을 많이 오른쪽에 놓아야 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오른쪽에 놓고 칩샷을 해볼게요. 자, 저는 샌드로 칩샷을 했는데 지금 방금 엣지에 떨어졌는데도 홀 근처까지 공이 많이 굴러갔어요. 근데 이 경사에서 피칭이나 A 웨지로 어프로치를 한다면 그린 시작에 떨어져도 런이 많기 때문에 거리를 맞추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울 거라는 느낌이 딱 옵니다. 그래서 샌드를 잡아도 이 경사지에 의해서 피칭이나 9번처럼 많이 굴러가니까 클럽 선택을 로프트가 많은 클럽을 선택하시고요. 볼의 위치를 평소에 두던 대로 놓으면 이렇게 뒷땅이 나거나 탑이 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른발이 벗어날 정도로 많이 놔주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평소보다 더 가파르게 찍으려고 하지 않아도 저절로 볼 위치에 의해서 될 테니까 퍼터를 하듯이 그냥 지나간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런이 많이 발생할 거니까 안 갈 것 같다고 세게 치지 말고 평소에 내가 가지고 있었던 거리감대로 그대로 쳐주면 볼이 정확하게 맞으면서 거리도 쉽게 맞출 수가 있어요.
진짜 너무 편안하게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토대로 저와 함께 라운드 가보시죠. 첫 홀은 약 150m의 파3입니다. 지금 핀 위치는 중앙 백핀으로 꽂혀져 있고 저는 8번 아이언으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자, 세컨 샷은 약 140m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앞핀으로 보이고 약간 포대 그린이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좀 탄도를 높여서 쳐보겠습니다. 자, 짧았어서 지금 딱 왼발이 높은 경사지입니다. 자, 이런 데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볼 위치 그리고 오른발 지탱하는 느낌을 가지고 어프로치를 해주는 거예요. 어느덧 마지막 홀입니다. 마지막 홀은 일자의 짧은 파4 홀입니다. 하지만 그린으로 갈수록 페어웨이 폭이 조금씩 좁아지기 때문에 방향성에 잘 신경을 써야 돼요. 이런 데일수록 평소 내가 가지고 있는 구질을 정말 자신 있게 쳐줘야 됩니다. 오히려 똑바로 치려고 하지 말고 내 구질을 딱 믿고 오조준을 하고 쳐주는 거예요. 제 구질이 약간 왼쪽으로 휘기 때문에 저는 약간 오른쪽을 보고 쳐보겠습니다. 지금 거의 그린 앞에 다 왔거든요. 지금 보면 앞쪽은 약간 포대에 에이프런과 핀까지의 공간은 얼마 없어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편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공략하기 위해서 지금 8번 아이언을 가지고 왔어요. 구독자분들도 이런 거를 시도해보면 참 좋은데요. 앞에 공간이 없다고 해서 공을 많이 띄워서 세우는 것보다 앞에서부터 편안하게 굴려서 올라가면은 정말 쉽게 그린 위에 공을 올릴 수가 있어요. 자, 제가 8번 아이언으로 한번 쳐볼게요. 요 한 2, 3m 앞에만 톡 떨어뜨린다라는 생각으로 쳐주는 거예요. 조금 지나가긴 했지만 그래도 굉장히 좋은 결과입니다.
자, 마지막 홀 버디로 잘 마무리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경사지에서의 어프로치와 그거를 필드에서 적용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앞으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